네, 안녕하세요. 보통사람을 위한 경매 채널 보통사람 경매입니다. 어제 일자로 이런 뉴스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한남 삼 구역 모두 잘 아시죠? 얼마 전에 관리처분인가 났다고 했었는데 올해 시월부터 이주 시작한다는 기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이주 세력은 무려 일만 세대라고 합니다. 자, 이 일만 세대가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작년 올해 부동산 시장이 너무 안 좋았었잖아요. 특히 빌라는 더 안 좋았었죠. 뭐 빌라왕 전세 사기 얘기도 있었고 금리 인상 때문에 거래가 너무 어려웠어요. 하지만 한남 삼 구역 대규모 이주가 시작되면 한남 삼 구역 인근부터 빌라 전월세 시장이 들썩이면서 서울 전반적인 빌라 시장이 안정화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것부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금에 맞춰서 최대한 사놓는 게 좋습니다. 서울의 빌라는, 아니 서울에 있는 건 뭐가 됐든 무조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서울에 있는 부동산 좋은 거 다 알죠. 하지만 투자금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시죠. 경매를 시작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초기 투자금이 삼천만 원 내외라고 합니다. 삼천만 원, 어, 물론 작은 돈은 아닙니다. 하지만 뭘 해보려고 하면 사실 현실적으로 삼천만 원으로 서울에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한남 삼 구역 이주 얘기가 나오고 서울 부동산 저점 이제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어도 여러분들이 막 와닿지 않으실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에 경매 얘기까지 하면 제 주변 분들 얘기만 들어봐도 단위가 너무 크고 너무 전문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힘들 것 같대요. 그래서 아직은 잘 모르시겠대요. 그래서 소액을 가지신 대부분의 소액 투자자 분들에게 밀접한 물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서울에 있는 물건은 아니에요. 그래도 돈은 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소액이니까 아무것도 못해가 아니라 소액이라도 자금에 맞춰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투자금을 불려 가시면서 계속해서 상급지로 점프해서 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또 한남 삼 구역 이주와 비슷한 호재가 있을 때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되고 조금 더 좋은 물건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자, 물건을 한번 보시면요. 인천 부평구 신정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건물의 토지 면적은 사 점 사 평이고 건물 면적은 십 점 삼 평입니다. 감정가는 최초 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에 일억 구천이백만 원 감정가로 경매가 진행됐는데 입찰자가 없어서 유찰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 구일에 일억 삼천사백사십만 원 최저 매각 가격으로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공시지가는 일억 천구백만 원이네요. 건물의 외관은요, 사실 보기에도 상당히 노후화되어 있죠. 사용 승인일이 이천일 년 사월이니까 이십이 년 된 조금 오래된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물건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의 오 층입니다. 오고 내리기가 조금 힘들 수 있고 사실 이것 때문에 매도나 세 맞추는 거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방은 두 개고 화장실은 한 개 있는 구조입니다. 발코니 부분이 상당히 큰 구조이네요. 그리고 향은 서향입니다. 권리에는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임차인의 현황을 보니까 두 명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임차인은 최부건 씨 한 명으로 보면 되시고요. 기타 사항에 있는 내용처럼 최부건 씨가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양도한 거예요. 말 그대로 보증사고가 났을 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내 보증금을 돌려주고 내가 임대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채권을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가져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임차인은 전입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이고 말소 기준일이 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대항력은 네, 있죠. 그리고 선순위 임차인이고 보증금은 칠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는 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로 배당 받아가는 순서에도 이슈가 없고요. 배당도 배당 요구 종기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전까지 신청을 하셨네요. 하지만 선순위 임차인이라고 해도 배당 순서에 따라 나한테 인수되는 금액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권리관계를 보셔야 됩니다. 경매 집행이랑 그 관련 비용을 제외하더라도 임차인 최우선 변제, 그리고 임금 채권, 그리고 임차인 확정 일자보다 법정 기일이 빠른 당해세는 우선 배당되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보증금을 다 돌려받지 못해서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저희 거를 살펴보면 다행히 임금 채권 관련 건도 없고요. 당해세로 보이는 것도 없네요. 그리고 또 하나, 가처분은 인수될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특히 철거나 소유권 이전에 관한 가처분은 낙찰 받더라도 내 물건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꼭 권리 분석할 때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권리 분석에는 지금까지 이슈가 없어 보이는데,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본 것은 경매 유료 사이트의 정보입니다. 즉 여기 있는 정보들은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오류난 정보들로 인한 판단으로 낙찰을 받더라도 책임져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꼭 이 매각 물건 명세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해당 법원 담임 법관이 작성을 합니다. 경매 유료 사이트에서 본 정보랑 다른지 쭉 한번 보시고 어, 하단에 비고란에 특이사항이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희 거는 네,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권리 분석은 끝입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은 이런 의문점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금이 적으니까 결국 인천에 매도도 안 되는 오래된 빌라를 사라는 얘기냐? 서울도 아니고 인천에 오래된 빌라가 팔리겠냐? 이거 사면 그냥 영원히 내 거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인천인데 뭐 가격이 오르겠어? 그런데요, 여러분 경매는요, 일반 부동산과는 조금 다르게 접근하셔도 됩니다. 일반 부동산은 좋은 평형, 좋은 위치, 초등학교랑 가까운지 또 지하철은 옆에 있는지 따져볼 게 많이 있죠. 물론 경매에서도 그렇게 접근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좋은 입지, 좋은 위치는 모두 그만큼의 가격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누구나가 좋아하는 건 그만큼 비싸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경매의 목적은 무조건 저렴하게 취득하는 데 있습니다. 내가 보유하고 실거주할 게 아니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입지, 좋은 평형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매도만 할 수 있으면 되고 지금 매도할 수 있는 가격보다 많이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도 인천인데 빌라 매도가 되겠어요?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네, 됩니다. 그 중에서도 잘 되는 곳이 있는데 바로 재개발 구역 안에 껴 있는 거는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 물건의 위치를 보시면요, 일 호선 백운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위치 나쁘지 않죠. 그리고 용도를 보니까 준주거 지역이네요. 여러분 토지도 신분이 있는 거 아시죠? 일종 전용, 뭐 이종 일반 준주거, 준공업, 상업. 네, 용도에 따라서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또 어떤 규모로 지을 수 있는지 달라집니다. 지금은 물건 소개 시간이라 자세히 얘기는 못하지만 준주거면 좋습니다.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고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살펴보니 정비구역, 신촌 재개발 사업으로 지정되어 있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아시일이라는 사이트 아시죠? 여기에서 보면 재개발 계획 잡힌 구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물건은 재개발 신촌 구역 안에 있습니다. 재개발 신촌 구역을 확인해 보니 총 면적은 이만 팔천 평 정도 되고요. 규모는 사십 층 열다섯 개 동 아파트로 지어집니다. 조합원은 천삼백팔십오 세대이고 총 분양 세대수는 이천삼백삼십칠 세대로 어, 일반으로는 약 구백오십 세대 분양을 합니다. 뭐 역세권의 입지 나쁘지 않고요. 용적률도 좋아서 사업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진행 사항으로는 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되었고 시공사도 확정되었습니다. 현재는 사업 시행 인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가 되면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고요. 그 다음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완료가 되면 그때 이주하고 철거 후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네, 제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 이천이십구 년 목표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구 년이면 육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뭐 어떤 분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언제 기다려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재개발하면 보통 십 년, 이십 년 걸립니다. 어떤 거는 이십 년이 지나도 진행 못하고 있는데도 많이 있습니다. 육 년 남았다. 저는 굉장히 빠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입지를 보시면요, 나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호선 백운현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인천 일 호선 동수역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비 호재가 있는 부평역까지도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재개발 구역만큼이나 큰 부평 아주 큰 공원이 자리 잡고 있고요. 오른쪽 위쪽으로는 미군기지 이전으로 공원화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가까이 있네요. 네, 그리고 인근 아파트 시세도 중요합니다. 개발하게 될 아파트의 가격도 어, 인근 아파트 시세와 비슷할 거니까요. 그래서 이십삼 년 유월에 입주한 더샵 부평 전용 팔사를 보시면 약 육억 원 내로 거래가 됐고요. 어, 힐스테이트도 오억 원 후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물건이 있는 곳은 재개발이 된다고 하면 최소 육억 원 정도는 봐도 되지 않을까, 현재 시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인근 매물을 보면요, 구역 내는 현재 세 건 나와 있더라고요. 프리미엄이 조금씩 붙기는 했으나 아직 사업시행 인가가 나오지 않아서 레인지는 굉장히 넓습니다. 어, 갭으로는 일억 이천에서 많게는 이억 이천에 구할 수 있고요. 프리미엄은 현재 약 사천에서 일억 이천까지도 있습니다. 어, 현재 매물 대비해서 저희 물건은 많이 좀 저렴하다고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사업 시행 인가가 완료되면 조합원 분담금이 정해질 텐데요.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의 가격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십정 사 구역 보니까 조합원 분양가가 사억 이천이었고요. 그리고 신축 가격을 현재 시세로 육억 원 정도 된다고 보면 프리미엄은 약 일억 팔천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정확한 분담금이랑 조합원 분양가는 사업 시행 인가 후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해당 구역에서 실거래가 꾸준히 되고 있는데요. 인천 빌라가 거래가 될까 걱정하셨던 분들 계시죠? 이십삼 년에만 현재 열여섯 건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투자금 삼천만 원대로 내 아파트까지 받을 수 있는 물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여유가 되신다고 하면 낙찰 받으신 후에 쭉 보유하고 계시다가 조합원으로 분양을 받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오래 기다리기 싫다고 하시는 분은 사업시행 인가 후에 프리미엄을 받고 매도하셔도 되고, 나는 바로 단타해서 빨리 투자금을 확보할 거야 하시는 분은 소유권 이전 후에 바로 단타하시면 한 오천 이상은 시세 차익 남길 수 있는 물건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물건을 소개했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왜 그럴까요? 시세 조사를 안 해보셨기 때문입니다. 좋고 안 좋고의 확신은 바로 시세 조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시세 조사가 핵심입니다.
이 물건이 좋은지 또 안 좋은지의 확신은 내가 얼마만큼 집중해서 시세 조사를 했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어, 시세 조사는 전화 임장, 현장 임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전화로 여러 부동산에 전화하셔서 판다, 산다, 그리고 투자한다로 전화도 조사를 하시고 혹시 급매 물건이 있는지도 확인하시고 또 내 물건이 위치한 주변 환경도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론을 내리고 몇 가지 꼭 확인해야 될 사항 그리고 의문사항을 정리하셔서 현장 임장을 가신 다음에 내가 생각한 부분이 맞는지 꼭 확인하고 의문사항이 들었던 것은 꼭 마침표를 찍고 내 물건의 매도가까지 확정하고 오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소액이라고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네, 삼천만 원 토스계좌 넣어봤자 일 년에 육십만 원, 그것도 이자 떼어가면 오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경매로 투자하시면서 돈 오백만 원, 천만 원이라도 계속 버시면서 안전하게 내 투자금을 확보해 가셔야 더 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물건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임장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 보통 사람 경매로 연락을 주세요. 배워가시면 됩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소액으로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보통 사람을 위한 경매 채널 보통 사람 경매였습니다. 그럼 안녕.